안녕하세요. 광명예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광명역 자이타워 대형 사무실 매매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광명역 자이타워의 전용 57평 크기의 사무실이며, 룸이 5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이 사용 중인 호실로 투자 또는 실사용 협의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호실 내부 모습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예스 부동산에서는 광명역 인근 많은 사무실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무실 임대나 매매를 고민하신다면 서둘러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